누가 제일 먼저 축하해줬냐고요? 누가 제일 먼저 축하해줬지? 지성이가, 우리 지성이가, 우리 깜찍하고 귀엽고 사랑스러운 우리 쥐성이가 무려 11시 58분부터 이렇게 재민 형 생일, 재민 형 생일, 나 재민 형 생일 챙겨줘야 돼 이러면서 이제 딱 대기를 하고 있었던 거죠. 그러다가 딱 12시가 딱 되자마자 지성이가 아, 형 생일 축하해. 또 이게 또 지성이는 또 막 이렇게 막 못하니까 막 생일 축하해요 막 이렇게 못하니까 지성이가 이제 생일 축하해. 그러면서 제일 먼저 챙겨주고 제일 먼저 연락 온 사람이 지성이었어요. 우리 지성이가 얼마나 귀엽고 깜찍한지 아십니까, 여러분들? 대단하죠. 지성이의 깜찍함은 이 세상에서 가장 그 귀여운 깜찍함들을 모아서 이렇게 약간 좀 섞어놓은 듯한 그런 느낌이랄까. 아, 여러분들 우리 오늘 또 그 소리바다에서 우리 또 지성이 얘기가 또 많은데
턱턱 어딜 가도 턱턱 내 얘기로 다들 떠들썩해.
그 지성이는 여러분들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뭐라 해야 되지? 그러니까 지성이가 살짝 다쳤는데 오늘 또 심하게 무리하면 안 되니까 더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오늘은 조금 휴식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게 뭐냐면은 제가 있잖아요. 제가 지성이를 키웠잖아요. 그쵸?
계속 먹어. 마이 마이 무라. 마이 무야지.
키운 사람이 장본인 옆에 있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주겠어요? 우리 지성이 너무너무 아파서 어떡해 이렇게 해줘야죠. 그러면 금방 낫기 때문에 아무런 걱정을 안 하셔도 됩니다. 왜냐면 제가 옆에 있기 때문에. 와우! 이거는 결론이 났어요. 이건 지성이가 빨리 나을 수밖에 없어. 왜냐면 저는 사랑으로 우리 지성이를 보듬어주고 그럴 거기 때문에. 그러니까 너무너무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여러분들. 뭐, 문 하트가 1억이에요 지금? 일십, 100, 1000만, 10만, 100만, 1000만. 와우! 아, 7드림 보고 싶다고. 여러분들 7드림은 여러분들이 여기까지. <laughs>